골반의 굴절을 이렇게 써서 말면 허리가 좀 시원합니다.
네네.
골반이 이렇게 굴린 느낌이지.
네, 굴린 느낌.
아래 허리가 아니라 허벅지 뒷면을 내릴 건데 엉덩이 골반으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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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이랑 항문을 살짝 잠그세요.
이렇게요?
탁, 탁 또 뒤로 가요. 그럼 또 타이트해요.
허리에 정말 무리를 주지 않고 조금씩 가동 범위를 넓혀가는 기분이 확실히 들었어요. 저 허리 기적.
네, 기적.
요가를 요즘 하고 나면은 여기가 아파요.
방상통입니다.
이게 그 방상통이에요?
디스크 증상이 있을 수 있어.
근데 왜 오른쪽 엉덩이만 아파요?
오른쪽 방상통 3번에서 4번 방상통 흘러내려가.
충격적인데.
제대로 된 자세를 하면은 좀 풀리는데 좀 자세가 뭔가 안 좋았을 때 거기 신경을 누르는 거야.
네네네. 네.
그래서 디스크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전굴하는 그 부위에 있는 디스크 주변이 안 좋은 거지.
아. 네. 네. 네.
눌려 있거나 뭐 그런 거지.
아, 그러면은 저 어떻게 전굴 허리 디스크 저 허리 기적.
네, 기적. 아, 예, 찍고 있었군요. 근데 디스크는 두 가지 웨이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시술을 했어. 저는 재활 중에 전굴은 삼가하는 것이 낫다. 시술을 했을 경우에는 한 달 정도는 쉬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움직이는 거나 걷는 거에 이제 좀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전굴을 좀 다른 방향으로 했어요. 그거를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 무릎을 최대한 가동 범위를 허리랑 같이 쓰셔야 돼요. 허리가 너무 타이트하면 무릎을 좀 더 구부린다든지, 허리가 좀 더 이완이 잘 돼 있으면 무릎을 조금 펴준다는 요 간극이 좀 필요로 하고, 아래 허리를 빼 쓰시면 안 돼요. 허리를 완전 쫙 빼 써가지고 그대로 전굴을 하면 이제 허리가 아프니까 안 될 거예요. 이 이유가 뭐냐면 척추가 딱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기립근이라든지 많은 근육들이 있잖아요.
네, 지금 아파서 안 되네요. 네.
걔가 늘어나는 자체를 싫어합니다.
네.
그러니까 허리가 안 좋을 때는 되도록이면 아래 허리를 빼 늘리는 거는 자제하시는 게 좋고, 누워보세요. 허리를 뺐으면 약간 오리궁뎅이 봐.
네.
요렇게 전굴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오히려 아래 허리를 살짝 둥글게 요 상태로, 그러면 골반이 세워져 있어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그대로 무릎을 이렇게 감고 이제 안 붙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아래 허리 골반 보시면 이렇게 굴려야 돼요. 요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아래 허리를 뺀 상태에서 당기,
아, 이렇게 하면 이만큼밖에 안 돼요. 아파요, 아파요.
그죠?
네.
골반에 뭐라고 해야 돼? 찝힌다? 그런데 갈비뼈를 잠그고 갖고 왔을 때 골반의 굴절을 이렇게 써서 말면 허리가 좀 시원합니다.
네, 네.
그리고 배가 들어가죠.
네.
아랫배 복부가 들어가야 돼요. 골반이 이렇게 굴린 느낌이지.
네, 굴린 느낌.
특히 전굴은 골반에 굴절을 쓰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말았잖아요. 그러면 약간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약간 이렇게 굴린다 느낌으로, 굴린다 느낌으로 이 말을 이렇게 숙입니다.
이렇게.
그럼 이 손 안으로 팔꿈치를 서로 교차해 보세요.
네.
편안합니까?
네.
얼굴 들어서 자신의 발을 봐야 되는데 복숭아뼈를 붙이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안짱다리를 하면 약간 엉덩이가 커지는 느낌 나죠.
네.
근데 그때 아래허리를 빼는 게 아니라 되려 약간 굴절을 싹 만드는 거죠.
둥글게.
그러면 골반의 굴절이 이미 가동 범위가 있으니까 근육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관절의 굴절을 통해서 오히려 그냥 이렇게 함축되는 거죠. 이완되는 느낌이에요.
네.
이해가 되셨어요?
뼈를 써서 접는 느낌.
그러니까 골반이죠, 골반.
<laughs> 골반을 근육으로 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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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어 있는 관절을 가동 범위를 쓴다는 거죠.
네.
그 겉에 있는 근육들을 늘려 쓰는 게 아니라 아랫배도 잘 붙어있고 가슴도 잘 낮춰졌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뒤꿈치를 살짝 갈고리처럼 땅을 살짝 걸어서 무릎을 살짝 더 구부려요. 아래 허리가 아니라 허벅지 뒷면을 내릴 건데 엉덩이 골반으로 톡, 톡, 톡 걸어 뒤로 가볼게요.
이렇게요?
톡, 톡, 톡. 그리고 또 허리 긴장이 딱 왔어? 그럼 여기 또 멈춰서 어깨 긴장 탁 내려놓고 다시. 그리고 또 약간 골반 굴절을 살짝 써주고. 복부가 안으로 쑥 들어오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미세하게 배꼽이랑 항문을 살짝 잠그세요. 그 힘을 가지고 살짝 탁탁 또 뒤로 가요. 그럼 또 타이트해요.
네.
그러면 한 번 더 숨을 내쉬면서 명치를 살짝 이완하면 뒷목이 이완됩니다. 이완되셨나요?
네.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목을 이완하되 항문 살짝 끌어안으면서 잠궈. 그리고 또 걸어가. 탁, 탁. 이러면 이제 팔꿈치까지 딱 내려와서 긴장이 잘 이완돼 있다. 그럼 이때 여기에서 손을 풀어요. 그리고 발을 살짝 잡아.
네.
이때 지그시 날숨에 무릎을 살짝 모으면서 약간 복부를 살짝 밀착시켜요. 몸을 앞으로 진행이 아니라 복부를 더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허벅다리 뒷면을 늘립니다. 그러면 아래 허리가 앞으로 밀려가지 않아요.
저 배꼽을 위로 살짝 들어 올리는 느낌이었어요.
살짝 들는 느낌 납니다. 거기에서 약간 팔꿈치를 살짝 들어 올리세요. 경추 1번을 딱 걸어서 오히려 뒷목을 살짝 좁히듯이 턱을 살짝 걸어요. 그 상태에서 조금씩 무릎의 가동 범위를 쓰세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모았다가 허벅지 뒷면에 살 내리면서 겨드랑이 안쪽과 요 옆면, 요 측면에 있는 아이를 오히려 등을 약간 조으듯이 가셔야 돼요. 기립근을 슬슬슬 모으면서 몸통 자체를 안으로 살 가라앉히는 느낌 나요. 그러면 자신의 엄지를 바라보셨을 때 약간 겨드랑이와 명치를 땅으로 내쉬는 숨을 이완되는 느낌. 그럼 약간 가슴 후굴 만드는 느낌. 가슴 후굴을 탁 만드는 느낌에서 유지합니다. 발의 힘을 못 느끼겠다. 발등을 포인하세요. 복사뼈를 붙이려고 해요. 그러면 허벅다리에 힘이 쏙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조금 더 쓱 가라앉히면 됩니다. 셋, 둘, 하나. 이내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척추 주변의 등 근육들이 되게 아팠는데 아프지 않게 꽤 깊이 내려갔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 길이감을 늘리려고 하시면 안 돼요. 골반의 굴절을 쓰는 거예요. 골반의 굴절을. 앞뒤, 앞뒤, 앞뒤. 바타코나에서도 이게 많이 느껴지는 자세이기도 하거든요. 굴절을 일으켰어요. 숨을 내쉬고 살짝 마시면서 가슴만 피는 거예요. 다시 굴절을 이렇게 몸이 내려갑니다. 약간 가슴만 들숨에 펴요. 또 골반의 굴절을 딱 써요. 그러면 또 가슴만 들숨 펴요. 몸이 약간 함축되는 느낌? 들숨에 펴요. 그러면 이미 짜잔! 요 골반의 굴절을 쓴다는 것은 코어 핵심이랑 연결이 돼요. 내쉴 때 골반의 굴절을 인해서 항문에 힘이 들어왔다가 그 힘으로 들숨으로 흉곽 폐를 넓혀보고 모여진 느낌, 그럼 다시 펴주고.
항문을 조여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는 게 허리에 정말 무리를 주지 않고 조금씩 가동 범위를 넓혀가는 기분이 확실히 들었어요. 이게 햄스트링을 확장하면서 확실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코어 힘을 쓰면서 여기는 부드럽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네.
느렸어요. 근데 서서 하는 모든 전굴은 다 유사한 방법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를 드리고 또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른 답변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여러분의 기적.